자, 어찌됐든 항상 어려울 때는 김정은 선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그렇다고 박혜진 선수 득점력이 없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초반에 강이슬 선수 디펜스에다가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있었어요.
네.
박혜진 선수가요.
네. 강이슬, 우중간 45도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마이샤 선수에게 공격을 상당히 많이 시키거든요.
그렇죠.
자, 위험했어요.
좌중간 들어가질 않았고요. 우리은행도 공격이 원활치가 않습니다. 강이슬 다시 한번 볼을 잡았습니다. 마이샤 외곽.
자, 공격해야 돼요.
마이샤가 밀고 들어갑니다. 외곽 이하은 우중간 45도 정확합니다. 오늘 이하은 좋네요.
자, 벤치에서 이하은 선수를 끝까지 믿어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답이죠.
그렇죠. 우중간 45도에서 정확한 미들슛을 성공시키는 이하은의 득점으로 점수는 48대 48 동점이 됐습니다. 정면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질 않았고요. 마이샤 리바운드. KEB하나은행은 역전까지 갈 수 있는 기회.
자, 충분히 분위기예요.
고아라 일단 컨트롤을 하는군요. 서두르지 않습니다. 마이샤의 석점 정확합니다. 마이샤의 3포인트.
자, 흐름이었었어요. 분명히 볼을 잡을 때 마이샤 선수가 슛을 쏘겠다라는 자세로 지금 볼을 잡았거든요.
마이샤가 외곽이 상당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슛 자체가 지금 one hand고, 자, 정확하게 볼줄이 흘러나가면서 볼 회전도 상당히 좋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강이슬 스크린 받았습니다. 마이샤에게 연결되질 않는, 마이샤 잡았습니다. 인사이드 결국은 마무리하는 마이샤입니다.
그렇죠. 자, 체력적으로 어떻게 보면 상당히 부담을 갖고 있는 오늘 경기라고 볼 수 있거든요. 박혜진 선수가요.
그렇죠. 예,
상당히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혜진, 너무 멀었어요 거리가. 마이샤 리바운드. 지금도 우리은행은 아쉬운 공격이었습니다. 마이샤 인사이드. 그러나 공격 실패. 김소니아의 리바운드. 다시 한번 기회를 간 우리은행입니다.
자, 찬스예요.
그레이 인사이드. 그레이가 마무리하는군요.